오늘 면허 필기시험 치러 갈 거예요. 아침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지금 갑니다. 화이팅! 시험 다 치고 집 갑니다. 끝. 맛있지?
아니, 고객 응대를 이런 식으로 하냐고 할 수 있는 거야. 네.
근데 거기서 따져봤자 의미가 없어.
해봤어? 안 해봤잖아.
그리고 내가 따질 입장 아니었어. 나는 받고 있었기 때문에.
싸구려 해.
좀만 먹어도 돼?
응.
우리 재현이 거 뺏어 먹자.
햄보다는 그럴 바에 엄마가 좀 고기를 좀 뭉개겠다.
고기 안 했어, 재현이.
안 했어? 아, 그랬구나.
진짜 야채로 조진 거야, 재현이.
응.
음, 소고기도 많이 넣고.
아, 새우 먹으려고. 오늘 그것만이었어? 응. 아, 잠시만. 음, 아, 물 엄청 차겠는데?
잘못 생각해가지고
어.
한 갖다 박았대.
충분히 그럴 수 있어.
근데 술 먹고 하지 않는 이상 기능에선 사고 나기 힘든데.
아, 근데 당황.
오늘 이제 지금 운전면허 연습 가는데 가가지고 처음으로 운전대 잡고 기능 연습해요. <laughs> 너무 떨려. 근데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튜브도 엄청 많이 보고 약간 그 공략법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봐가지고 그래도 좀 너무 초보 티는 안 내지 않을까 <laughs> 하는 생각이 있긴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는 아마 막 차 타서 하고 이렇게 하면 영상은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
에이.
뭐를?
몰라.
엄마 와인 사고 싶단다.
와인 사자.
어, 소고기.
너는 오늘 약간 뭐 먹었다고 했어, 서은아?
나? 그냥 밥이랑 돈까스랑
어,
그 시래기국이랑 먹었지. 밥 많이 먹었어. 한 개 다 먹었어 내가.
잘했다.
배고파. 엄마 어떻게 그렇게 코너링을 할 수 있어? 대단하네. 어? 우리의 짐이 부닥끼는 소리가 들리네.
넘어진 것 같다.
하, 오늘도 너무 어두워요. 그래도 비 안 오는 걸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나? 아침에는 밝았던 것 같은데. 아, 계속 또 어두워지네요. 열심히 가서 오늘은 주차 연습하기 때문에 주차를 열심히 배워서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힘들어.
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.
으악! 잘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다 했어, 다 했어. 이 돌발도 했고 T자도 했고. 자, 저희 가서 좌회전만 잘 넣으면 된다. 자, 옳지. 우회전, 나이스. 했고, 자, 멈추세요. 멈추고 좌회전 넣고 기다리세요. 아! <laughs> 아! <laughs> 아, 오늘 날씨도 좋고 <laughs> 붙을 것 같죠?
지금 운전 연수 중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딱 앞으로 쏟아져서 어, 어, 어.
어, 쏟아지더라, 가끔.
평지에서는 괜찮은데 오르막일 때나 막 차 갑자기 확 흔, 이렇게 이게 뭐야 핸들 확 돌릴 때 있잖아.
아, 꺾을 때.
어, 그럴 때 쏟아진다. 음.
어, 불.
서다솔 씨는 구십칠 년 칠월 십칠 생이다, 그죠?
차량과 연결되었습니다.